자, 음운의 종류를 보시면, 자, 크게 보세요. 크게 보시면 분절 음운이 있고요. 우리 밑에 보면 다음 거 한번 볼까요? 다음 거 하나 보면, 예, 비분절 음운이 있어요. 크게 분절 음운과 비분절 음운. 먼저 여러분 비분절 음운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비분절 음운은 장단. 그러니까 사실은 이 비분절 음운은 음운, 엄밀하게 말하면 음운이라고 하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죠. 즉 소리의 길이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길이도 어때요? 뜻을 바꿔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눈하고 길게 읽으면 하늘에서 내리는 눈이고, 그냥 눈 그러면 우리의 그 신체의 눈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길다 짧다도 뭡니까? 하나의 뜻을 구별해주는 하나의 최소의 단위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음운으로 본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그걸 특별히 비분절 음운이라고 얘기합니다. 아시겠죠? 요것도 여러분 비분절 음운 이런 개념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통 진짜 음운이라고 하는 건 바로 요거죠. 자, 앞으로 가서 자, 우리 보시면 자, 분절 음운이 있죠. 분절 음운. 우리 나눌 수 있는 음운인데, 자, 크게는 자음, 그 다음에 모음. 예, 자음 모음이에요. 근데 좀 특이한 게 있죠. 여기 반모음, 예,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자음부터 한번 볼까요? 자음의 개념이에요. 이것도 여러분 뭐 이 개념이 그대로 뭐 시험에 그대로 우리 수능 문제 그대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그거보다는 이런 개념이 있다. 예, 자음이 뭐야 라고 하면 이걸 그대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하여튼 어떤 개념이 있었다라는 건 여러분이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자음은 공기가 방해를 받아서 나오면서 홀로 쓰이지 못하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음과의 가장 큰 차이가 이거죠. 얘는 홀로 쓰는, 홀로 발음이 되는 소리고요. 자, 자음은 홀로 쓰이지를 못하죠. 즉 무슨 말이냐면 기역 이거 하나 가지고는 말이 안 되죠. 그죠? 여기다가 모음이 붙어서 가, 그죠? 예, 또는 뭐 고 이런 식으로 모음이 붙어야만 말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음은 혼자서는 쓰이지 못한다. 혼자서는 소리가 안 난다. 예, 소리로 인정받지 못하고요. 말하자면 그러면 공기의 방해를 받아서, 그럼 모음은 어때요? 공기의 방해를 받지 않아서 방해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차이가 이겁니다. 공기의 방해를 받는 거, 그다음에 홀로 쓰이지 못하는 거 자음이고, 자, 공기의 방해를 받지 않고 홀로 쓰일 수 있어, 이게 모음이다. 자, 이 개념, 예, 이렇게 선생님이 정리해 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자음 뭡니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부터 쭉 가서 히읗까지. 그렇죠? 예, 이게 자음이 되는 거고, 자, 모음 뭐예요? 아, 어, 오, 우 해서 뭐 굉장히 많죠. 예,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이 모음에서도 우리가 이제 두 가지 여러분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 하나는 단모음이 있고요. 단모음. 하나는 이중모음이 있습니다. 자, 뒤에 이제 모음이 있다가도 좀 하긴 할 텐데요. 이 단모음은 처음과 끝이 변하지 않는 모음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이런 모음들이 단모음이죠. 단모음들. 자, 근데 이중모음 뭐냐면 처음 소리와 끝 소리가 좀 달라요. 예, 처음 소리가 끝 소리하고 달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여, 뭐 이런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 자, 이런 것들 보면 여러분 한번 보세요. 제 입술을 보세요. 예, 선생님 뭐 입술이 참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선생님 스스로도 예, 보면 여러분 단모음 같은 경우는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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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 오, 우, 우. 이게 변하지 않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중모음 어때요? 변해요. 자, 요거 발음하면 예, 예 이렇게 변하잖아요. 예, 보기 싫어도 보세요. 예, 그죠? 그다음에 요건 뭐예요? 여죠. 이어, 이어 이렇게 입술이 변한단 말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와 끝이 다르죠. 자, 이게 이중모음이고 단모음 어때? 변하지 않는 거. 예, 그런 개념도 여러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자음 모음이 있고, 근데 이제 특별히 반모음이라는 게 있어요. 반모음. 자, 이건 좀, 예, 뭐 많이 등장을 하는데 뭐 이렇게 주로 다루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그 여러분이 이제 문법 책이나 문법 문제를 보다 보면 이런 반모음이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요거 좀 알아두세요. 반모음. 공기가 방해를 받지 않으나, 예, 방해를 받지 않아요. 즉 뭐예요? 공기가 방해를 받지 않으니까 모음하고 똑같죠. 하지만 홀로 쓰이지 못합니다. 홀로 쓰이지 못하는 건 이 자음하고 또 똑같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반모음은 모음과 자음의 한 중간쯤, 그래서 반, 절반, 절반의 모음이다. 그러니까 완전한 모음이 아니라 좀 반만 모음이다. 이런 개념이에요. 자, 대표적으로 요거와 요게 있는데 이게 뭐냐? 그게 옆에 있어요, 여러분이. 더 알아보자 옆에 우리 그 날개에 보면 예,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이게 보세요. 야라는 말이 있어요. 야, 야, 야라는 말, 또 여 이런 말들을 보면 잘 보세요. 이 야를 보면 사실은 선생님이 아까 그랬죠? 이야, 이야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라는 발음과 아라는 발음이 좀 합쳐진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이는 아니지만 요게 요런 음이거든요. 그래서 요 y라는 음과 아라는 음이 합쳐져서 이야, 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음이 이 y라는 음, 이 음이 반모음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어 이거는 이제 y하고 어하고 합쳐진 거죠. 그래서 이어 이런 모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반모음이다라 그러면 보통 요런 모음들을 반모음이라고 합니다. 그 옆에 있죠. 그래서 야, 에, 여, 예, 요, 유, 의가 여기에 해당이 되고, 뿐만 아니라 이 W도 있죠. 이 W는 뭡니까? 와, 와 이런 거, 그죠? 워 이런 말들, 그죠? 이런 것들은 또 W가 예, 들어간 말이다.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좀 이렇게 생각하면 좀 편할 것 같아요. 반모음은 사실 이중모음과 관련이 있다라고 여러분이 좀 생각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중모음이 바로 단모음에 반모음이 첨가가 돼서 이중모음이 됐다. 이렇게 생각해 놓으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냥 그 정도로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중요한 개념은 아닙니다. 주로 이제 여러분 우리가 문제에서 많이 나오는 반모음은 주로 여, 야, 예, 요런 반모음이에요. 요런 거 정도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